자산을 스스로 쌓은 사람들은 자기관리도 철저한데요. 최근 한 경제 잡지가 백억 자산가들의 식습관을 조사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어요. 오늘은 그들이 절대 먹지 않는 세 가지 음식을 빠르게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입니다. 이들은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를 절대 마시지 않는다고 해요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설탕이 뇌로 가는 혈류를 느리게 하고 생각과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. 우리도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겠죠? 두 번째는 패스트푸드예요. 자산가들은 패스트푸드를 피하는 이유로 과도한 트랜스 지방이 비만을 유발하고 혈관에 노폐물이 쌓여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. 건강을 위해 패스트푸드는 멀리하는 게 현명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공육입니다. 소시지나 햄 같은 가공육은 건강에 좋지 않고 생체 리듬을 깨트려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음식, 우리 몸을 생각한다면 멀리하는 게 좋겠죠? 건강은 작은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만나요.